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경제 용어 하는 중입니다. 자, 보시면 자, 규범 경제학. 이 규범이라고 나오면 규범, 규칙, 법칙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럼 경제학의 법칙. 그러면 가치는 값과의 위치인데 어떤 게 더 좋냐 나쁘냐의 판단에 의해서 어떤 경제 상태, 사고 파는 것이 바람직하고 좋은가 바람직하지 못한가를 판단하는 거니까 법칙이지. 어? 규범은 도덕, 법 이런 걸 규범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더 바람직하냐 바람직하지 않느냐라는 거 하면 도덕 법칙처럼 돼. 판단하는 거. 그러면 바람직한 상태를 정의를 한 다음에 그 상태가 아니냐 아, 맞냐를 확인하는 거지. 자, 실증 경제학은 경제학을 실제로 증명하는 거. 실제로 증명하는 거. 자, 경제 법칙이 있어. 그럼 어떤 걸 목적으로 하고 있지, 그 법칙이. 그럼 어떤 현상이 객관적으로 사실 그대로 있는 거를 실증이라고 해요. 실증주의. 역사에서도 이걸 실증주의라고 그러고. 분석해갖고 얻은 체계적인 지식이야. 그러니까 객관적인 사실이야. 돼. 어떤 사실 있는 거. 그러니까 실제로 증명할 수 있고 증거를 댈 수 있는 객관적인 사실의 경제학이 실증 경제학. 이거는 어떤 게 바람직하냐, 더 좋냐 나쁘냐고, 이거는 이게 있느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실물 경제라고 하고, 실제 물건에서 경제, 사고 파는 거. 실제 물건은 이렇게 되는데 실물 경제. 그럼 이론 경제도 있어. 이론 경제. 그럼 이론 경제는 이론적으로 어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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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가야 되는데 실제로는 안 될 때도 있어. 사람들이. 왜 그럼 당연히 이론적으로는 주식값이 오를 때 사고 떨어질 때 팔면 돈 부자 될 것 같지. 그럼 다 부자가 되지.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되지. 실제 물건을 할 때는 사람들이 어? 안 팔어. 더 오를 거야 봐. 또 얼른 팔어. 더 떨어질까 봐. 그러니까 사람들 마음도 알아야 되지. 자, 가격기구라는 것은 가격은 내가 그랬잖아. 수요하고 공급에서 이렇게 수요는 이렇게 되지. 반비례로 돈이 있으니까. 공급은 마음대로 하고 싶지, 사장들이. 그러면 이 겹치는, 여기는 Q 양이고 여기는 P 가격이고 해서 요 만나는 교점에서 요만큼 이렇게 색칠한 만큼이 경제활동이 일어난다고 그랬지. 이걸 균형 가격이라고 그랬고 피 원. 자, 그럴 때 어떤 변수가 있어. 변하는 걸 변수라고 그래. 기능이 작용을 하면 시장 조직에서, 그럼 시장은 뭐냐? 사고 파는 데가 만나는 거. 돈을 사고 팔어. 그러면 그건 외환시장. 어? 아니면 노동력이 왔다 갔다 해. 그럼 노동시장. 그러니까 시장처럼 이게 물건 사는 저쪽 가보면 어디 시장이 있잖아. 그런 시장도 되지만 어, 컴퓨터 안에서 외환시장이 가동되기도 하고, 비트코인은 컴퓨터 안에서만 팔면 어, 비트코인 시장 이렇게.
그러니까 자유로운 시장이 있는데 그 이제 가격을 결정하는 거야. 근데 자본주의나 뭐 이런 데는 자본주의에서는 자율적으로 해. 보이지 않는 손이. 근데 공산주의 같은 데는 정부에서 정해. 그걸 계획경제라고 그래. 그럼 자유경제 반대는 뭐라고? 계획경제라고. 자유경제 반대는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계획하는 거. 그럼 계획경제는 공산주의, 나라에서 다 집단으로 알아서 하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자연 분배를 시장 기구에서 한다고. 자, 한계 효용은 한계가 되는 거야. 효용은 효과야. 효과, 효과, 한계. 그러니까 재화 일단이 빵 하나를 추가로 소비해서 얻은 효용의 증가분이 한계 효용이야. 그러면 처음에 빵 하나를 먹으면 십만큼 효과가 있으면 빵 하나를 먹으면 십만큼 효과가 있어. 이만큼. 근데 두 개째 먹었어. 그래도 오만큼 효과가 있지? 뚝 떨어져서. 세 개 먹으면 배부르지? 근데 억지로 먹으래. 그럼 이만큼 효과가 있지? 네 개 먹으면 마이너스지? 토할 것 같지? 이렇게 해서 곡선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런데 제일 처음에는 효용의 증가가 몇이었어? 십이었지? 그런데 두 번째 빵을 먹으니까 오밖에 안 늘었지? 세 번째 빵을 먹으니까 이 늘렸지? 나중에는 마이너스가 되지? 이게 한계 효용이야. 일 단이 더 했을 때 효용이, 효과가 얼마나 더 증가하느냐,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래서 한계 효용은 체감하는 거야. 점점 점점 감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짜장면을 먹방하는 애들이 막, 막 이십 그릇 먹고 그러면, 어, 저거는 마이너스일 텐데, 이거 마이너스. 한계 효용이 마이너스일 텐데 이걸 참고 먹으니까 대, 대박. <laughs> 그래서 구경하는 거야, 사람들이. 이해됐죠? 자, 공급 측의 경제학. 그럼 공급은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그러면 세금의 측면에서 근로, 일하는 사람에서 돈에서 세금이 너무 높으면 공부하는데 힘들지? 예? 세금 막 일했더니 세금을 다 떼어가. 그럼 근로의욕이 떨어지지? 세금이 너무 많이 떼어. 그럼 투자도 안 하지? 예, 이제 그러면 소득이 줄지? 그러니까 공급할 때는 공급을 잘 되게 하려면 세금을 낮춰줘야지. 자, 경제 문제는 현실 생활에서 경제 행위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 예를 들어서 재화, 재화를 재물과 화폐라고 그래. 재물, 화폐. 재물은 물건, 화폐는 돈. 그 다음에 서비스. 참 애들을 가르치는 거 이거 서비스업이야. 업태가. 사교육은. 누가 얼마나 생산하는가. 그러면 자, 동아샘이 서비스를 생산해서 분배를 해서 너한테 나눠줘. 그러면 그 대가관계로 엄마가 나한테 돈을 주는 거야. 그치? 그럼 엄마도 생산을 했지. 그걸 가지고 또 나한테 주지. 그럼 다 분배를 하는 거야. 그걸 뭐 소비한다는 거야, 소비.
자, 경제행위에 수반, 동반 같이 일어나는 문제들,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경제 문제라고 그래. 근데 왜 일어나나? 일어나는 기본적인 이유는 희소성이다. 희귀하도 소, 적어서 그렇다. 금덩어리는 희귀하고 적기 때문에 누구나 가지려고 한다. 자, 공기 좀 줘봐. 이렇게 안 하지? 희귀하지 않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아, 물 한 잔 주세요. 그럼 주기도 하지. 생수로 사는 거 말고. 왜 그러냐면 어, 수돗물 많이 귀하지는 않으니까. 자, 미시경제학은 작을 미야. 현미경 할 때야, 시. 미시경제 반대는 거시경제라고 해요. 어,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미시경제는 집이야. 집안, 가정이 기본적인 경제 단위거든. 가정. 사회학에서 기본적인 단위는 가정. 그럼 가정이 다 아껴. 그러면 나라가 돈을 하나도 안 써. 그럼 나라가 망하지. 거시경제. 미시경제는 집, 거시경제는 나라. 클 거, 거대한, 거인. 어? 미는 현미경. 주로 개인이나 기업, 한 회사의 경제활동의 효과를 초점을 두는 게 이론이 미시경제학이야. 그래서 개인이 어떻게 해야 되고, 기업이 어떤 동기로, 어떤 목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고, 그 연구를 해서 재물과 화폐나 용역은 용역사무소, 인력사무소 하면 쓸용자, 힘력자야. 힘쓰는 거, 노동력. 생산 요소는 뭐가 있냐면 땅도 있고 돈도 있고 기계도 있고. 그래서 수요 공급량, 수급량이 수요 공급량이야. 수요 공급량을 어떻게 결정하는가? 미시의 세계에서. 개인도 미시고 기업도 미시야. 한 기업은 뭐 나라 전체는 거시지만 음. 있네, 거시경제야. 국민 전체, 그지? 재물과 화폐, 용역, 힘쓸 용자를 했지? 쓸용, 힘력, 노동자, 노동력, 총체양, 총량을 어떤 흐름이 있느냐 이런 걸 보는 거야. 그래서 국민소득이 높아지면 고용률이 얼마나. 고용은 아, 그 사람을 사용하는 거야. 고용, 고용주, 고용주는 사장이고 고용자는 노동자고. 노사, 노사 분쟁 이렇게 하거든. 노동자야, 노는. 사는 사용자야. 사용하는 사람, 사장. 그래서 노사관계 이렇게 하는 거야. 신문이나 아니면 방송에 많이 나오는 걸 지금 해주는 거야. 제일 많이 나와. 물가 수준은, 물가는 그러니까 물가, 물건 중에서, 물건 가격 중에서 자주 쓰이는 것들을 몇 개를 정했어. 여러 개를. 그래서 요거의 물건 가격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에 따라서 물가가 얼마다, 물가지수가 얼마다 이렇게 정해지고, 국민소득 중에 얼마만큼 부분은 소비되고 얼마만큼은 저축하고 또 투자는 어떻게 하는가라는 거를 국민 전체에서 계산하는 걸 거시경제라고 그래.
이해됐죠? 자, 자, 다음에 대체제는 대체니까 대신할 수 있겠지? 대, 대신. 재화 중에서, 재물과 화폐 중에서 동종의 같은 종류의 효과, 효용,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재화를 경쟁재라고 해요. 경쟁하는 거. 경쟁. 서로 경쟁한다. 이 재화를 따로 소비할 때 효용의 합계보다 함께 소비할 때 효용은 적다. 자, 보면 버터와 마가린 상하야. 쌀과 보리 상하야. 쇠고기와 돼지고기 상하야. 자, 그러니까 자, 소고기값이 올라가면 대신 뭐 먹어? 돼지고기. 쌀 가격이 올라가면 대신 뭐 먹어? 보리밥. 버터가 비싸면 그냥 마가린. 이렇게 하나의 수요가 증가하면 다른 하나의 수요는 감소하는 거야. 반대로. 소득이 증가하면 좋은 거 써. 소득이 떨어지면 나쁜 거 써. 이해됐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버터를 넣어야 되는데 집에서는 버터 넣거든. 응? 근데 식빵에 이렇게 기름으로 졸여서 할 때는 그 파는 거는 마가린 쓰잖아. 이해되세요? 음. 이걸 뭐라고 한다고? 대체제. 하나가 올라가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소고기, 돼지고기만 생각하면 돼. 하나가 비싸지면, 소고기가 비싸지면 돼지고기 쓰-, 쓴다. 많이 먹는다. 그런데 뭐라고? 돈을 많이 벌면 소고기 더 먹고 적게 벌면 돼지고기 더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대체제. 자, 그런데 보완제라는 것도 있어. 보완제. 재화 중에서 효과를 증대시켜 함께 사용하면 좋은 거. 이렇게 커피 넣을 때 설탕 넣지. 펜 살 때 잉크도 있어야 되지. 바늘 살 때 실도 있어야 되지. 빵 있으면 버터도 같이 사지. 하나가 많이 팔리면 나머지 하나도 많이 팔리는 거. 그러니까 보완하는 거 서로. 보완제. 이해돼요? 하나의 수요가 증가를 하면 다른 것도 증가하는 거야. 이해되죠? 떨어지면 둘 다 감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완이요. 같이 가는 거. 대체제는 반대되는 거. 보완제는 뭐라고? 같이 가는 거. 자, 그다음 수요 곡선. 수요 곡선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런데 이 자체가 이동도 해. 변하지 않고. 왜 그러냐면 내가 돈을 더 많이 받았어. 이거는 어, 열 개를 샀는데 십만 원짜리를. 이만큼 하면 나는 백만 원을 벌었다는 거지. 그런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내가 삼백만 원을 벌으면 이만큼 늘어난다고. 살 수 있는 개수도 늘어나고 십오만 원짜리를 그죠? 어? 이십 개 살 수 있지. 이해돼요? 어? 그러면 요 간격이 넓어지니까 이 선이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다 올라가지. 이렇게 수요가 변하는 거야. 수요 곡선이 이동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고가격. 물가가 막 비싸져. 그러면 가격을 억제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기름값 이 이상 올리지 마 하고 하는 게 최고가격이야. 기름값.
어? 아, 이걸 안 해놓으면 계속 올려, 주유소에서. 최고 가격. 일정 가격 이상은 판매 못하게 하는 거야. 음. 최저 가격은 이게 과도한 경쟁을 해서 어떤 산업을 보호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싸죠. 그러면 이 가격 이하는 팔지 마. 이 가격으로 팔어. 딱 이렇게 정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기업들을 보호하겠지. 최저 가격은. 최고 가격은 소비자들을 보호하겠지. 너무 비싸게 팔면 안 된다고. 이건 너무 싸게 팔면 안, 기업 망해. 이해됐죠? 자, parity 가격. 농산물 가격을 일정한 기준시에 있어서 농가의 경쟁용품인 농가의 가계용품의 가격은 기준으로 결정하는 가격이다. 어, 불합리한 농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실시한다. 그러면 parity, 공정한 가격, 공정가 뭐 이런 것도 되겠다. 그지? 아, 그래서 농가의 경쟁용품, 농가의 가계용품의 가격용 기준으로 결정한다. 그러면 농산물 가격을 결정을 할 때 이걸 너무 싸게 하거나 너무 비싸게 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적절한 가격을 이게 정해준다는 거지. 이중가격, 오! 가격을 이중으로 한다. 농가 소득의 향상과 생산 장려를 위해서 봐봐. 쌀을 하는데 정부에서 낮은 가격으로 사서 높은 가격으로 파는 거. 어? 정부가 낮은 가격으로 사서 높은 가격으로 판다. 그러면 쌀을 수매해. 그래서 이만큼을, 이만큼 가격으로 사. 그지? 그런데 나중에 이제 높은 가격으로 팔면, 응? 나중에는 그 뭐더라? 이 쌀 가격이 또 올라가면 팔겠지, 그지? 어, 처음에는 쌀, 쌀이 많을 때, 농사 끝나면 쌀 많잖아. 수매를 했다가 나중에 쌀값이 오르면 내놓겠지? 그러면 뭐라고? 가격이 더 이상 안 올라가겠지? 물건이 막 풀리니까. 이해됐죠? 음. 한계 효용, 아까는 체감의 법칙이었지. 빵 먹을 때. 이건 균등하대, 똑같대. 오, 이게 뭐지? 보니까. 가계 또는 소비자가 돈으로 주어진, 이 가계는 집이야, 집. 가정을 가계라고 그래. 경제학에서는 가정. 이 가계가 우리 가게 가서 사왔어요? 아니면 전방이 아니야. 가계부 쓰지, 가계부. 어, 경제학에서 가계는 가계부. 집의 계산. 가계부 하는 집이야. 주부들이 가계부 쓰잖아, 그지? 소득을 한 재화를 여러 용도로 소비하는 경우, 또 여러 가지 재화를 소비하려고 하는 경우에 재화의 한계 효용이 균등하도록 재화를 소비하는 거. 어, 한계 효용의 균등의 법칙. 이게 고센이라는 사람의 이 법칙. 극대 만족의 법칙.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네가 돈이 있는데 뭔가를 사야 돼. 사야 되는데 빵을 먹으면 효과가 십이야. 샌드위치를 먹으면 효과가 칠이야. 그럼 뭐 사겠어? 당연히 이거 사지.
그런데 이제 두 개째를 먹어. 그러면 자, 샌드위치를 먹으면 칠이야. 근데 빵을 먹으면 오야. 그럼 뭘 살 것 같아? 당연히 이거 먹지. 효과가 더 좋으니까. 자, 그런데 그 다음 거를 샀는데 이 떡볶이도 오고, 어? 사탕도 오야. 그 다음에 사가 있어. 그럼 이거 먹고 이거 먹은 다음에 적어도 또 여기다 케이크 조각이 오면 오, 이거 먹은 다음에 나머지 삼, 이 이렇게 먹지. 적어도 한계 효용은 균등한 거. 더 떨어지지 않는. 이거 한 개 내에서 먹고 그 다음 밑에 걸 먹지. 맞아요? 그러니까 소비를 배분하고 분배를 할 때 효용을 극대화할 수 있는 큰 것부터 선택을 해. 그러니까 균등하게 똑같은 게 있으면 먼저 그거부터 다 해서 만족을 극대화시키는 거. 한계 효용, 균등의 법칙. 알겠죠? 자, 소비자는요. 어, 잉여는 남는 거야. 이제 보통 문학에도 잉여인간 하는데 쟤는 남는 사람이야. <laughs> 자, 화폐를 지급하여도 좋다고 생각하는 금액과 실제 지급한 금액의 차이. 오. 자, 그게 소비자 잉여야. 구입한 재화의 효용이 아? 십인데 지급한 화폐 효용이 오면, 아, 천오백 원을 지불했으면 이게 천 원어치 오십 원의 가치가 있는데 오 원 지급했으면 오, 소비자 잉여, 소비자가 남았네. Thank you. 이해됐지? 이익 보려고 그러는 거야. 다시 구입한 재화가 이게 천 원짜리를 샀는, 백 원짜리를 샀는데 이거는 나는 오십 원 주고 샀어. 그럼 오십 원 남는 거지. 잉여야, 잉여. 이해됐죠? 그쵸? 자, 다음에 겁나게 여러 가지가 어려운 거. 어휴, 고등학생이 쓰셨나 보다. 무차별 곡선. 음, indifference curve. 커브는 곡선이고 이건 무차별인가 보다. 소비자가 두 가지 만족을 주는 두 가지 재화가 있어. 여러 가지를 배합해서 어? 그런 다음에 아, 아까 한계 효용 극대, 한계 효용 균등의 법칙이 있었으니까 아, 균등하게 제일 큰 효용들부터 선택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동일 곡선 사이의 효용의 크기는 같다. 원점에서 멀수록 효용의 크기는 크다. 원점에서 볼록하고 서로 교체하지 않는다. 한계항이 정이면 기울기는 부다. 한계 대체율에 하여 두 재화의 한계 효용의 비와 같다. 어휴, 이거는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무차별 곡선. 한 번만 확인해보자. 무차별 곡선. 어, 여기 있네.
이렇게 무차별 곡선이래, 사전에서. 오, 그러네. 그러면 이렇게 반비례처럼 이렇게. 왜? 효용을 할 때는 소비하는 거지. 그러니까 수요 곡선하고 같아야지, 거의. 그런데 이걸 했을 때 이렇게 딱 잘랐을 때 여기 네모칸 크기랑 여기 네모칸 크기랑 같아야 되니까 요 크기가 있지, 요 크기. 요 네모칸이랑 여기랑 같아야지, 그지? 그러니까 아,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렇게 삼각형 치는 게 다 똑같다고 그랬지. 근데 어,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효용될 수 있으면 요거 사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여기 사지. 근데 이거는 우리가 수요야. 이거 곡선은 수요지. 근데 가격을 이렇게 정했대, 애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가격을. 그러면 제일 높은 거 써야지. 그러니까 이 가격에 여기서 사야지. 다음에 여기서 사야지. 여기하고 여기서 사면 손해지. 여기서 사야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소비자가 분배를 할 때 이렇게 이 사각형이 더 커질 만한 곳에서 산다는 거지. 그치? 이해됐어요? 아, 그러니까 아, 원점에서 볼록하다고, 원점에서 원점 오에서 볼록하다고 오, 가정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네. 원점 쪽으로 볼록하네. 그 다음에 오에서 떨어진 걸수록 효용이 크지? 멀수록 크지? 자, 그 다음에 서로 교차하지 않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데 어디 교점 있지? 교점 접속한 요 접하는 요 여기가 제일 크지? 가격에서. 어? 거기에서 어, 교차하는 곳에서 소비를 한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음. 자, 다시 보면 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요가 여러 가지 수요가 이렇게 있는데 가격을 얘가 이렇게 정해놨다면, 그지? 접하는 여기에서 사든지 여기에서 사든지, 그지? 그래서 큰 이 네모칸이 큰 가로 세로가 큰 요 가로세의 면적이 큰 거를 가지고 사람들은 수요를 하겠지, 똑같이. 음. 그래서 어. 재화의 한계 효용이 정이면 기울기, 기울기 요렇게 마이너스로 돼 있지, 이거 마이너스. 음. 자, 그 다음에 한계 대체율 체감의 법칙. 주어진 소득각에서 두 상품이 있는데 엑스제를 한 단위 더 증가시킬 경우, 자, 아, 상품이 빵하고 빵하고 떡볶이가 있어. 두 개가 있는데 딱 이제 가정을 한 거야. 딱 두 개만 소비한다고 생각을 하고 엑스제를 빵을 한 개 더 먹으면 와이제는 당연히 줄어들어야 돼. 떡볶이를 못 먹지. 똑같은 돈이면. 그러니까 아, 엑스제 빵을 한 번 더 먹으면 더 증가시킬 때 떡볶이는 감소되는 거는 당연하다고. 그 비율 얼마나 떨어지는가가 한계 대체율. 자, 한계 상황까지 왔을 때 이거를 더 증가시켰어. 그랬을 때 이 떡, 대체되는 이 떡은 대체제지, 그지? 대체되는 떡은 얼마나 감소하는가가 한계 대체율. 자, 엑스제의 사용 증가, 빵의 증가는 떡볶이의 사용 감소를 하면서 충당하지만 어쨌든 한계 효용에서 빵을 하나 더 먹는 게 차라리 떡 하나 덜 먹는 것보다 더 기분이 좋겠다. 그럼 그렇게 하겠지. 맞아요? 아니면 적어도 빵을 하나 더 먹어도 떡볶이 안 먹어도 뭐 똑같아. 괜찮아. 그럼 빵을 더 먹지. 그러니까 동일 효용을 얻기 위해서는 감소하는, 떡볶이를 먹어서 감소하는 게 적어야 돼. 이해되세요? 그래서 한계 대체율. 한계 상황에서 한 단위 더 증가시켰어. 빵을 한 단위 더 증가시켰을 때 대체되는 떡볶이가 얼마나 떨어지는가의 법칙이라고. 이해되세요? 그런데 보완제는, 보완제는 이게 하나 더 소비한다고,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시면 설탕도 똑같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떨어질 때는 조금씩 떨어져. 그런데 대체제에서는 하나가 증가됐을 때 하나가 툭툭툭툭 떨어진다고. 자, 가격선. 가격이란 건 뭐야? 이렇게 공급하고 소비하고 만나는 이 점, 요 점, 요 점이 균형 가격이고 여기가 판매량이 되는 거야. 실제 판매량. 이해됐죠? 자, 그런데 X제가 있고 빵이 있고 떡볶이가 있으면 이것들의 가격 있지, 가격. 이렇게 가격. X의 가격, Y의 가격. 이해됐지? 이렇게 곱해가지고 두 개를 합친 거가 가격선. 자, 소득효과. 두 재화의 가격은 일정한데 소비자의 소득이 바뀌면 가격은 평행이동한다. 오! 재화가 두 개가 있어. 두 재화의 가격은 일정하다. 빵과 떡볶이가 있다고 치면 또 빵하고 떡볶이가 있으면 소비자의 소득이 바뀌면 가격선은 평행이동한다. 이에 따라서 소비자 균형점은 이동하고 소비자의 만족 수준도 달라진다. 이에 따라 소비자 균형점이 이동하면 만족 수준도 달라진다. 이것을 소득효과라고 한다. 두 재화의 아까 아, 아까 그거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가격선이 만약에 아, 이렇게 되어 있다고 치면 이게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돈을 원래는 이만큼만 벌다가, 그지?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돈을 이만큼 벌 때는 요만큼 소비하겠지. 요만큼. 그지? 근데 우리가 돈을 더 많이 벌면 이만큼 소비하겠지.
그지? 그러면 이 면적보다 이 면적이 더 높아지고 소득이 높아짐으로써 인해서 만족 수준이 더 높아진다는 거야. 이해되세요? 어? 음. 그래서 어, 요만큼에 있는 소비는 돈을 적게 벌 텐데 돈을 더 많이 벌면 요 크기가 더 높아진다는 거야. 그렇다고 요만큼 소비하진 않을 거 아니야. 요거랑 비교를 하겠지? 요 면적하고 요 면적 비교를 해서 둘 중에 하나를 소비를 하겠지? 그지? 그런데 요거는 돈을 많이 벌을 테니까 요거하고 요거는 면적이 똑같겠지? 근데 요거는 더 커졌겠지? 자, 대체 효과는 어떤 걸 대신하는 거야. 소비자, 불변. 오직 상대 가격만이 변화할 때 소비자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상승한 재화의 구매를 감소시키고 가격이 하락한 재화를 증가시키는 걸 대체. 대체라는 것은 봐봐. 소비자 만족하는데 아, 나 고기 먹고 싶어. 근데 상대 가격이 변화해서 소고기 가격이 올라가면, 그지? 상대적으로 가격이 상승한 재화 구매를 소고기를 안 먹고 하락한 돼지고기를 먹어서, 그지? 그 대체하는 걸 대체 효과. 자, 가격 효과. 소비자가 구입하는 어떤 재물과 화폐의 가격은 소비자 균형점을 이동시켜서 그 재화에 대한 구매량을 변화시키는데 구입량을 변화를 가격 효과란다. 소비 지출의 균형점을 이동시켜서 이렇게. 재화의 가격 변화. 원래 가격은 여기거든, 균형 가격이. 여기지. 피원. 맞아? 근데 가격을 일부러 놀려, 높였어. 이렇게 P로. 가격을 이렇게 올리면 가격을 이 수준으로 올려버렸어. 그럼 이건 수요지, 수요. 그지? 그지? 그러면 수요자는 요만큼밖에 못 사네, 그지? 돈 이거밖에 없으니까 소비자는. 맞지? 그러면 이렇게 올리니까 공급을 이렇게 해놨더니 팔리는 양 자체가, 팔리는 이게 양 자체가 요만큼밖에 안 되니까 공급을 어떻게 줄이지? 팔리는 자체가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양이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요만큼. 원래 이만큼이 아니, 이만큼을 공급했는데, 공급량으로는 이만큼인데, 이만큼밖에. 그래서 공급을 줄여. 공급을 줄이면서, 어, 공급을 줄여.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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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이고 해서 요만큼 정도 줄여. 그래서 이만큼 하게 되면 이만큼 이익이 남는데, 높여버리면. 자, 공급을 줄여. 공급을 줄이는데 너무 높대. 그래서 공급을 줄이면서 가격을 낮춰. 이 정도로 낮춰. 그러면 사람들이 더 사. 또 가격을 낮춰. 그럼 더 사. 가, 요 점까지 다. 그러면 이만큼 사. 사람들이 양을. 그러니까 가격 효과는 구입량이 가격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야. 됐죠? 음. 이게 어려우니까 뭐 다음번에 더 이어서 하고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